진정한 행복은 홀로 있음에 있다. 그대가 생각하는 관계란 그대의 생각이 만든 허상이다. 관계는 진정한 행복을 가져다 줄 수가 없다. 사람은 혼자서는 살 수 없지만 인간관계가 행복을 가져다 주지는 않는다. 그러나 그대는 관계 속에서 행복을 찾고 있다. 그대는 행복을 어떤 조건들의 충족과 같은 대상에서 찾고 있다. 그대가 내면에서 항상 무엇인가 허전하고 불행하게 느끼는 것은 이 때문이다. 그대에게는 나도 하나의 대상이며 아내나 남편, 연인 혹은 친구나 가족 등 타인도 또한 생각의 대상이다. 그대가 생각하는 타인과의 관계란 결국 그대가 생각으로 그려낸 그림이라는 말이다. 따라서 관계란 고정불변적인 실체가 아니다. 언제나 상황과 대상에 따라 달라지는 가변적이며 임시적인 것이다. 그런데도 그대는 그 가변적이며 임시적인 관계 속에서 영원한 사랑과 행복을 찾고 있다. 관계 속에서 행복을 찾는 것은 불가능하다. 생각으로는 타인을 결코 알 수 없기 때문이다. 그대는 단지 머리로 그려낸 개념을 통해 타인을 안다고 착각하고 있다. 이는 허상을 쫓고 있는 것이다. 비록 그대가 한 남자 또는 한 여자와 50년을 함께 산다고 해도 상대는 결코 알 수가 없다. 그 상대 또한 그대를 알 수 없는 건 마찬가지다. 허상으로 지어낸 가공의 관계 속에서 그대는 영원한 행복을 찾고 있다. 그러니 어떻게 행복할 수 있겠는가? 홀로 있음은 진정 외롭지 않다. 그 홀로 있음은 전체이자 모든 것이기 때문이다. 그것이 그대의 본래 면목이며 그대가 찾아야만 하는 진정한 행복이다. 사람은 누구나 혼자이다. 우리는 전 생애를 외로움에서 벗어나고자 친구를 찾아 헤매며 발버둥 친다. 그러나 지금 외롭지 않은가요? 이제 더는 외롭지 않을 거라는 믿음이 있나요? 사람은 누구나 외롭습니다. 외로움에서 벗어나려 하기보다는 외로움을 견디는 법, 외로움을 즐기는 법, 나를 외로움의 한가운데에 던져놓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우리는 대개 외로움 때문에 인간관계를 원합니다. 그러나 관계는 외로움을 극복하는 수단으로서 별 작용을 하지 못합니다. 우리들 각자는 누군가가 우리를 외롭지 않게 해줄 수 있으리라고 기대합니다. 목적을 위한 수단이 된 관계는 항상 실망으로 끝을 맺습니다.